안녕하세요. 책사풍우의 유튜브 방송입니다. 얼굴을 노출하지 않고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할 방송의 내용, 오늘이 3.1절이죠. 윤서인의 유튜브에 역사 왜곡을 하는 내용이 있어서 그걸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해당 영상을 보도록 할까요? 긴급정정, 이 영상에 중대한 오류가 있었습니다.
얘들아, 너네 이 영상 다들 봤지? 3.1운동에 대해 다룬 영상. 당시 한반도인들은 대한독립만세라고 외치지 않고 조선독립만세라고 외쳤다. 이런 내용을 주로 다룬 영상이었는데, 근데 이 영상의 썸네일에 중대한 오류가 하나 있어. 짠! 한번 봐봐. 뭐가 틀렸을까? 아는 사람? 3초 줄게 맞춰봐. 3, 2, 1, 땡! 어때, 맞췄어? 모르겠지? 응, 아무도 몰랐을걸? 정답은 다름 아닌 태극기야. 3.1 만세운동 당시 한반도인들은 태극기를 들지 않았어. 그러니까 내 썸네일은 뾰로롱 이렇게 됐어야 맞아. 태극기 없이 그냥 손바닥만 하늘로 쳐들어서 그대로 그냥 만세를 외치게 그렸어야 해. 진짜냐고? 자, 봐봐. 이거 봐. 태극기 없지? 아무도 태극기를 들고 있지 않네. 지금 3.1운동이라고 나와있는 사진들 아무리 다 찾아봐도 태극기를 들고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 없잖아. 없다고. 나도 몰랐어. 영상 올리고 나서 관련 사진 찾아보다가 뒤늦게 알게 됐어. 3.1 만세운동이라고 하면 당연히 태극기부터 먼저 떠올렸었는데, 아니 태극기 없는 만세운동이라니. 이거 나만 신기한가? 구한말이나 일제시대 역사에 꽤나 관심 있는 나조차도 몰랐다니까. 따라서 요즘 들어 3.1운동을 재현한다고 하는 이런 사진들은 실제와는 맞지 않는 거야. 태극기 없었어. 태극기는 없었다고. 태극기가 국민들에게 널리 보급된 건 3.1운동 이후였다는 얘기. 와, 태극기 없는 3.1운동이라니 진짜 상상이 안 가네. 우리 어렸을 때는 분명히 유관순 누나가 거사 전날 비밀리에 모여서 문 잠가놓고 일본군의 눈을 피해서 정성껏 미리 몰래 태극기를 만들어서 준비해가지고 다음날 아우내 장터에 나와서 품속에서 짠! 태극기를 꺼내 대한독립 만세! 이렇게 외치면서 수만 명이 태극기를 휘두르는 걸로 3.1운동이 시작됐다고 철석같이 믿고 있었는데 현실은 그게 아니었네. 태극기를 꺼낸 적도 없고 대한독립 만세라고 외친 적도 없었네. 뭐 태극기를 들었는지 안 들었는지가 뭐가 그렇게 중요하냐? 무슨 만세를 외쳤는지가 뭐가 그렇게 중요하냐? 왜 별것도 아닌 것 같고 트집 잡고 우리의 위대한 3.1운동을 폄하하려고 드느냐? 이렇게들 물어오면 나도 좀 내가 너무한 건가 싶기도 한데, 근데 난 예전에도 말했지만 거짓을 너무너무 싫어해서 난 우리 역사가 최대한 진실이었으면 좋겠어. 역사 고증이라면 적어도 우리가 아는 것 한에서는 정확하게 고증했으면 좋겠다고. 태극기를 실제로 멋지게 들었으면 좋았겠지만, 대한독립 만세라고 실제로 크게 외쳤으면 좋았겠지만, 나도 그러면 참 좋았겠지만 바램과 진실은 엄연히 다르잖아. 역사는 우리의 바람이 아니라 팩트잖아. 모든 감정을 덜어낸 그냥 팩트. 제대로 된 역사 공부란 그냥 과거에 있었던 일을 건조하게 팩트로 먼저 배우고 그 다음에 그게 뭐 좋다 나쁘다 이런 다양한 해석과 가치 판단들이 뒤따라야 하는 게 맞아. 폄하라니. 폄하가 뭐야? 폄하란 있는 사실을 깎아내려서 평가절하하는 게 폄하지. 그냥 있는 사실을 그대로 말하는 게 어째서 폄하가 되는 거야? 있는 사실을 그저 그대로 말하는 게 폄하가 된다는 건 오히려 그동안 그 역사적 사건에 굉장히 거짓 과장과 뻥튀기가 붙어있었다는 반증이 되는 거야. 에이, 그 정도야 뭐 좋은 게 좋은 거지. 우리끼리 넌 도대체 왜 그러냐? 아니 지금 일본의 만행을 규탄하는데 팩트가 뭐 그렇게 중요해? 난 이런 태도가 자꾸 우리 역사를 우리 멋대로 왜곡하고 또 그게 당연시되는 분위기를 만드는 것 같아. 작은 왜곡이 용인되는 순간 더 큰 왜곡이 와서 붙고 그렇게 왜곡이 점점 더 커지면 나중엔 진실 자체가 막 뒤집히기도 하더라고. 국민들의 고혈을 짜던 민비가 자유롭고 정의로운 조선의 국모가 되기도 하고 청나라로부터의 독립을 위해 세운 독립문이 일본으로부터의 독립을 위해 세운 걸로 탈바꿈하기도 하고 영화 촬영팀이 쓴 군함도 낙서가 마치 대단한 일본 만행의 증거물로 돌변하기도 하고 그냥 산에서 발견된 애꿎은 쇠말뚝들이 일본이 민족 정기를 말살하기 위해서 박은 걸로 둔갑하기도 하며 덕혜옹주가 막 한글을 가르치던 위대한 좋았겠다 판타지 망상을 정의의 해방을 못했어도 당시에 평균적으로 굉장히 운동을 우리 남 보면서 힘격해서 손을 끌고 가서 독했나 아니고 그저 손 청도 정부하고 다 했는데 갑자기 그때는 평화를 안 사랑하게 된 건가? 3.1 되는 부분들이 참 많아. 그 많고 큰 것부터 큰 것 크게 얘기하다가 많이 샜는데 아무튼 우리 역사를 보면 이 분위기 난 이런 팔러들만이 날 지킬 수 대한독립 사람은 아무도 없어. 상이 안 가네. 우리 위대한 사진 찾아보다가 뒤늦게
윤서인의 주장의 핵심은 3.1운동 때 태극기를 든 사람들이 없었다고 합니다. 사진을 보니까 진짜 그렇네요.
한국사 데이터베이스 사이트로 들어가 볼게요. 들어가 보면 구한국이라고 검색해 보겠습니다. 그럼 여기 3.1운동 경문이 있거든요. 눌러서 보겠습니다. 보면 대한독립만세 국기라고 되어 있습니다. 3월 22일부터 23일 아침까지의 3.1운동이 일어나던 당시에 그 마을 민가에 붙어 있었던 한국 국기라고 합니다. 여기에 보면 이 깃발을 훼손하면 불을 지를 것임 대한독립만세 국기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 있죠? 스캔되어 있습니다. 크게 볼까요? 이렇습니다. 즉 윤서인 주장의 핵심은 뭐냐면요. 첫 번째, 조선 독립만세라고 했지 대한독립만세라고 하진 않았다는 것입니다. 3.1운동 때요. 그런데 이걸 보면 대한독립만세 국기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3.1운동이 일어나던 당시에 이런 태극기가, 즉 한국의 국기가 그 마을 민가들에 붙어 있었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 깃발을 훼손하면 불을 지를 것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많은 민중들이 태극기를 들고 만세를 부른 것 같진 않네요. 그런데 민가들의 이런 태극기를 붙이고서 뭐 대한독립 만세라고 했다고 하니까 일단 윤서인 주장의 첫 번째, 대한독립 만세가 아니라 조선독립 만세다. 이게 틀렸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민중들이 태극기를 들고 3.1운동 대한독립 만세를 부르지 않았다인데 시위하는 민중들이 태극기를 들고 있었던 것 같진 않습니다. 사진들을 보면요. 근데 그 당시 시위의 주요 어떤 그 민가들의 포스터처럼 붙여져서 대한독립 만세라고 해서 민중들을 끌어모으던 그런 용도로 태극기가 사용되었다는 걸 이렇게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잠시만요.
일단은 윤서인 주장은 반은 맞는 것 같습니다. 그 많은 시위대들이 그냥 맨손으로 시위를 하고 있는 경우가 많았던 건 맞는 것 같습니다. 근데 태극기가 시위에 3.1운동 시위에 사용되었다는 것도 맞는 것 같습니다. 즉 윤서인 주장은 반은 맞고 반은 틀린 거죠. 잠시만요. 이 외에도 또 다른 문서가 있는데요. 그걸 잠시만요. 자, 여기 보면 한국사 데이터베이스 사이트 한민족 독립운동사 3권 3.1운동편을 보면 이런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경남지방에서의 3.1운동, 경성공업고등학교에 다니던 곽상훈이 독립선언서를 가지고 동네 고등학교 학생들과 함께 독립선언서를 인쇄하고 태극기와 독립만세기를 제작하여 3월 13일 오후 2시 장군들과 함께 독립만세를 불렀다. 태극기가 시위에 사용되었다네요. 명지면 동명학교 교사 이진석은 독립선언서를 입수하여 철야 작업으로 태극기를 만들고 독립선언서를 복사하여 독립만세 시위를 전개하였다. 태극기라고 검색해 볼게요. 자, 태극기, 태극기. 대한독립이라 대서특필한 큰 기와 태극기를 흔들면서 만세를 외쳤다. 백승학이 선두에서 태극기를 들고 군중을 지휘하였다. 김수동은 의분을 참을 길이 없어 큰 태극기를 흔들면서 군중을 독려하다가 일본 헌병의 총에 의해 쓰러졌다. 변갑석이 다시 태극기를 잡아들고 일본군 쪽으로 돌진하다가 일본군 헌병이 군도로 변갑석의 바른쪽 어깨를 내리쳤으나 왼손으로 다시 기를 잡고 돌진하자 왼쪽 어깨를 다시 내리쳐 그는 그 자리에 쓰러졌다.
군중들에게 태극기를 나누어 준 후 만세를 고창하였고, 한국이 독립국임을 선언한 후 태극기를 흔들면서 만세를 불렀고, 태극기를 만들어 만세를 부르며 대한독립만세라고 쓴 빨간기와 태극기를 준비하였다. 태극기를 흔들며 만세 시위를 학생 50여 명이 시작하였다. 태극기를 들고 태극기와 독립선언서 등을 준비하고 태극기를 나누어주며 만세를 부르고 주재소로 몰려갔다. 주재소의 일경부장이 시위군중에게 해산을 명령하고 대형 태극기를 빼앗으려 하자 노한 군중들은 집기와 건물을 닥치는 대로 파괴하고 그들의 제복과 칼 등을 빼앗았다. 이때 정규환은 일부 시위 군중을 데리고 보통 학교로 달려가 교사와 학생들도 참가할 것을 종용하였으나 응하지 않고 숨어버리자 군중들은 교무실로 들어가 각종 기물과 건물을 파괴하였다. 와, 무시무시하네요. 태극기를 흔들며 만세를 부르니 뭐 윤서인의 주장이 틀렸네요. 아, 윤서인의 주장이 다 틀렸네요. 첫 번째, 윤서인의 주장은 두 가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대한독립만세가 아니라 조선독립만세다. 두 번째, 태극기를 들고 만세를 부르지 않았다. 근데 이 한국사 데이터베이스 사이트 들어가 보니까 태극기를 들고 만세를 불렀다고 합니다. 그리고 대한독립만세라는 구호를 외쳤다고 합니다. 그러면 윤서인의 주장이 전부 다 틀린 주장이 되는 거네요. 잠시만요. 여기서 또 다른 자료가 또 있는데요. 구한국 국기. 태극기를 구한국 국기라고 부르거든요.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무부, 조선총독부 내무부 장관이 1919년 3월 8일에 적은 문서입니다. 대정 8년, 대정 8년이 일본의 연호인데요. 1919년, 그러니까 3.1운동이 일어나던 당시의 연도입니다. 내무부 장관 전하. 발신자가 경성부윤 김곡충이고, 수신자가 조선총독부 내무부 장관 우자미승부입니다. 여기 보면 3월 8일 부래용산, 경성부 안에 용산의 원정, 삼정, 그런 마을에서 경기도 장관 어쩌고저쩌고인데, 왜 이렇게 일본어하고 한자가 많나요? 일단 여기 보면 조선인들이 200명의 조선인들이 조선 독립을 부르짖으며 구한국 국기를 들고 만세를 불렀다고 나와 있습니다. 이게 그 당시 경성부윤이 조선총독부에 보고한 문서에 그런 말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조선독립만세라고 되어 있네요. 뭐 윤서인의 주장이 일부는 맞는 것 같습니다. 그 당시, 근데 일단 윤서인의 주장이 틀린 거죠. 일단 그 당시에는 조선독립이란 구호를 외치기도 했고, 대한독립만세란 구호를 외치기도 했고, 일단 태극기를 들고 시위를 했다고 합니다.
사신들의 왜 그 태극기를 들고 시위를 하는 모습이 왜 안 나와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확실한 사실은 그 태극기를 들고 만세 시위를 했고 대한독립 만세라는 구호를 분명 외쳤다는 사실입니다.
응, 아무도 몰랐을걸? 정답은 다름 아닌 태극기야. 3.1 만세운동 당시 한반도인들은 태극기를 들지 않았어. 그러니까 내 썸네일은 뾰로롱 이렇게 됐어야 맞아. 태극기 없이 그냥 손바닥만 하늘로 쳐들어서 그대로 그냥 만세를 외치게 그렸어야 해. 진짜냐고? 자, 봐봐.
이 역사 왜곡을 하는 겁니다.
이거 봐. 태극기 없지? 아무도 태극기를 들고 있지 않네. 지금 3.1운동이라고 나와있는 사진들 아무리 다 찾아봐도 태극기를 들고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 없잖아. 없다고. 나도 몰랐어. 영상 올리고 나서 관련 사진 찾아보다가 뒤늦게 알게 됐어. 3.1 만세운동이라고 하면 당연히 태극기부터 먼저 떠올렸었는데, 아니 태극기 없는 만세운동이라니.
뭐 사진들은 이상하게 태극기가 안 나와 있네요.
이거 나만 신기한가? 구한말이나 일제시대 역사는 얘기. 와, 시작됐다고. 철석하는 얘기. 와, 3.1운동이 시작돼서 난 우리 역사 팩트잖아. 그래서 평가야. 에이, 그 왜곡이 정신이 쓴 통일투사로 의미가 있는 불러 이게 청 역사를 아우내 없다고. 거짓을 분주하게 팩트로 수만 명이 영상 올리고 나서 그래서 그대로 뭐가 틀렸을까? 태극기 없이 그냥 2, 1 한번 봐봐.
자, 정리를 하겠습니다. 3.1운동 당시 태극기를 든 시위대 사신들이 안 보인다 는 걸 윤서인이 지적을 했습니다. 뭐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한국사 데이터베이스 자료들을 찾아보니까 3.1운동 당시 시위대들은 대한독립만세를 외치며 조선 독립이라고 외치기도 했습니다. 윤서인은 대한독립만세가 아니라 조선독립만세라고 했습니다. 대한독립만세라는 구호가 없었다고 하네요. 그러나 한국사 데이터베이스 자료들을 찾아보니까 3.1운동 당시 시위대들은 대한독립만세를 외쳤습니다. 조선독립이라고 외치기도 했지만 주로 주된 모토는 대한독립만세라고 나옵니다. 뭐 제가 이전 유튜브 영상에서도 이미 말을 했었죠. 그리고 태극기를 들고 만세 시위를 했다고 나옵니다. 근데 왜 그런 사진들이 잘 안 보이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네요.